네, 농촌에서의 전원생활 꿈꾸시는 분들 많으시죠? 귀농 귀촌 인구가 해마다 급격히 증가하고 있는데요. 하지만 막연한 기대감만 가지고 시작했다가는 성공하기가 쉽지 않지요. 농림축산식품부에서 운영하는 귀농귀촌 종합센터에서는 귀농귀촌을 희망하는 분들을 위해서 교육과 종합적인 정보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오늘 자세한 말씀 나누기 위해서 농림축산식품부 산하의 귀농귀촌 종합센터 김덕만 센터장 자리에 함께 해주셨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십니까.
네, 최근에 실제로 귀농귀촌 인구들이 많이 늘고 있다는 얘기는 들었는데 얼마나 증가하고 있을까요?
네. 네, 사회자님 혹시 뭐 농사를 좀 지어보신 적 있으십니까?
농사 지어본 적 없죠. 요즘 주말 농장 좀 해볼까 이런 생각을 좀 하고 있습니다.
네. <laughs> 네.
네.
저는 이제 서울 근교에서 주말 농부로서 농사를 조금 짓고 있습니다.
아, 그러시군요.
네, 네.
네.
예, 지금 보시다시피 귀농인 또는 귀촌인 이런 용어들이 요즘 많이 쓰는데요.
예.
조금 정의를 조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좋죠. 예.
귀농인이라 하면은 그 농지 원부를 만들어 가지고 실제 농사를 짓는 사람을 말하고요.
음. 네. 예.
귀촌인 같은 경우는 농사를 뭐 특별히 짓는 경우보다도 어, 전원 생활을 목적으로 이렇게 에, 농촌에 가서 사는 경우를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네. 예. 네.
지금 어제 마침 그 농림, 어, 에, 농식품부에서 어, 통계, 예, 통계를 좀 발표를 했습니다.
자료가 나왔습니까? 네.
거기에 보면은요, 매우 많이 늘어나는 것으로 이렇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네, 네. 예.
작년의 경우는 이제 전년 대비로 보면은 사만 사천 가구가 집계가 됐는데요.
네.
그 이천십삼 년에 비해서는 약 사십 퍼센트 정도로 엄청나게 늘어난 거죠. 네, 그런 추이를 보이고 있고요.
네.
가, 그, 그 귀촌이나 또는 귀농한 사람들의 가구당 인구는 일 점 칠오 명.
네.
그러니까 뭐 남자 혼자 가는 경우도 있고, 어, 부부가 가는 경우도, 예, 그렇게 보면 되고요.
네. 부부간, 평균적으로 부부 둘이 가신다 이렇게 보면 되겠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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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혼자 가는 경우도 좀 있는 걸로 보여지고요.
일 점 칠오 명이니까. 네.
귀농과 귀촌으로 이렇게 좀 비교를 해보면 귀촌 인구가, 아, 뭐, 에, 일곱 명 간다면은 귀농인은 한 삼 명 정도, 한 칠 대 삼 정도로 그렇게 추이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네. 네. 그렇군요. 예.
그리고 또 조금 특징적인 것은 이제 그동안은 수, 수도권 중심으로 이렇게 귀농 또는 귀촌을 했는데, 에, 지난해 통계로 보면은 수도권을 벗어나서, 어, 경북이라든가 또는 전북 또는 전남, 호남권으로도 이렇게, 예, 전국적으로 가는 그런 추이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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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국적으로 좀 분포가 됐군요. 예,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좋은, 어, 자료를 얘기를 해주셨습니다. 또 뒤에 또 할 얘기가 많아서요.
네.
아, 귀농과 귀촌을 우리는 뭐 그냥 같이 쓰는데 그 의미부터 해서 자세하게 정리를 해주셨습니다. 그러면 최근에 이렇게, 에, 농사를 짓거나 가거나 혹은 농촌에서 살러 가시는 분들이 급격하게 늘어나고 있는 이유는 뭔지, 그리고 실제로 잘 정착을 하고 계시는지 궁금합니다.
네. 네, 혹시 베이비 부머 요즘 많이들 얘기하지 않습니까?
그렇죠. 이제 은퇴를 막 하시는 시기죠.
네, 그래서 베이비 부머라 하면 이제 오십오 년생, 에서 육십삼 년생 정도를 어, 가리키곤 하죠.
네. 네. 네.
저도 이제 그 세대 중간 정도에 <laughs> 있습니다.
네.
에, 지금 그 금융권에서도 이렇게 에, 요즘 뭐 은퇴를 많이 하는 그런 기사도 나오곤 하죠. 국토연구원의 어느 한 통계를 보면 십 년 내로 어, 농촌 또는 어, 이 귀농 귀촌하는 사람들이 약 한 십오 퍼센트까지 늘어난다는 그런 에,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예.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천 평방미터, 약 한 삼백 평 정도의 농사를 <laughs> 짓고 있긴 합니다만은, 그 이제 여유로운 생활을 통해서 이제 저같이 이제 베이비 부머들이 농사 짓는 건 그 전원 생활을 에, 즐기기 위해서 이렇게 가는, 에, 그런데도 좀 이유가 있는 것으로 보여지고요.
네. 예. 네.
또 젊은이들은 이제 취창업 지원 제도가 좀 생기고 이러다 보니까, 아, 일찍부터, 어, 귀농, 저 귀농이나 귀촌보다도 현지에서 살아가면서 농사를 지려고 하는 그런 숫자도 좀 늘어나기 때문에, 에, 증가하는 것으로 이렇게 보여지고 있습니다.
예. 네. 그러면, 어, 귀농귀촌 준비하는 분들을 위해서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농림부에서 운영하는 귀농귀촌종합센터 김 소장님이 여기 소장님이신데요. 이 센터는 어떤 곳인지 소개 좀 해주세요.
네, 센터는 이제 지금 현재 우선 위치는 이제 서울 양재역, 양재역 부근에 있습니다.
네.
아, 도시민들의 지원을 하기 위해서 그게 가까이 있고요.
네. 예.
상담이라든가 또는 교육이라든가 또 귀농귀촌을 장려하는 홍보 이런 업무를 맡고 있습니다.
네.
네, 뭐 혹시 저 홈페이지에 각종 에스엔에스나 이런 걸 저 귀, 귀농귀촌 종합센터를 치시면은 홈페이지를 통해서 또 자세히 보실 수도 있고요.
네. 예.
전화번호로는 일팔구구에 구공구칠, 일팔구구에 구공구칠을 거시면은 또 안내를 받으실 수도 있고요.
네. 네.
직접 오셔서 방문 상담도 하시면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지난해 개소를 했습니까, 센터는?
네, 지난해 개소를 해서 좀 더 확장을 했고 사실상 이제 올해부터 본격적인 교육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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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제 센터에서 하시는 일과 실제로 어떻게 센터를 통해서 도움을 얻을 수 있는가 이런 얘기를 좀 더 여쭤보고 싶어서요. 센터 소개부터 네. 간략하게 좀 들었고요. 그러면 아, 귀농귀촌 종합센터에서는 귀농귀촌을 준비하는 분들을 위해서 실질적으로 어떤 도움을 주고 계신가요?
네, 귀, 그 귀농귀촌 종합센터에서는 뭐 여러 가지 에, 이런 장려책 제도들이 있습니다.
네.
대표적으로 몇 가지 좀 말씀을 드리면은요.
예.
귀농 닥터라는 것을 올해 한번 시, 에, 시, 시작을 해서 지금 접수를 받고 있습니다.
네. 음.
용어가 좀 생소할지 모르겠습니다만 귀농 닥터라 하면 귀농 또는 농, 농, 농촌에서 농사를 지으면서 그러니까 일종의 선배 귀농인이라고나 할까요?
네.
귀농 선배들을 저희들이 이렇게 모셔서 새로이 농사를 지으는 걸 배우는 것을 가르치는 일종의 선생이라고나 할까요?
네.
예.
사회에서 멘토 이렇게 얘기하는데 일종의 그런 역할이네요.
예, 멘토, 예, 멘토, 귀농 멘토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음.
그런 제도를 운영하고 있고요.
네.
현재 예, 신청을 받고 있습니다.
예.
예, 그래서 누구든지 신청을 하시면은 예, 귀농 닥터를 이렇게 예, 안내해서 같이 현지도 가보고 또 본인이 어떤 농사를 지을지 이런 거에 대해서 설명 또 안내를 해드리고 있고요.
네. 네. 네.
귀농인의 집이라고 해가지고 각 시군에서 어, 집을 농사를 지을 수 있도록 이렇게 간단히 마련해가지고 거기 체험, 어, 체류하면서 또는 한두 달 또는 뭐 몇 개월씩 이런 귀농인의 집 제도도 운영을 하고 있고요.
아, 네. 좋겠네요. 예.
마을 리더라고 해서 마을에 또 이렇게 경험이 많은, 어, 농사 경험이 많은 분들을 리더로 이렇게 해서 또 귀농하고 싶은 예비 귀농인들을 안내를 하는 그런 제도도 있고요.
네. 네.
또 하나는 이제 특이한 것은 체류형 창업 지원센터라는 곳이 있습니다.
네.
예를 들면 제천시라든가 이런 시군에서 어느 한 지역에다가 여러 집을 지어놓고 거기서 실제 예비 귀농인들이 가서 일정 기간 거주하면서 농업기술센터 이런 데서 농사 짓는 법을 가르치는 거예요.
음. 네. 예.
실제 체험을 해보고 오라, 시행착오를 줄이기 위해서 그런 시군에서 하는 그런 제도도 있습니다.
예. 예.
이른바 체류형 창업지원센터 이런 것도 있습니다.
어, 좋네요.
이런 것을 안내 또는 상담해드리고 홍보를 하고 있는 것이 이제 저희들의 일입니다.
예. 네. 그러니까 이제 귀농귀촌을 위해서 뭘부터 뭘 준비해야 하는지부터 정보 제공, 교육, 멘토링, 체험까지 뭐 우리가 원스톱이라는 얘기를 많이 하는데 토탈 서비스를 제공을 해주고 계세요.
네.
어, 농림부 산하의 귀농귀촌 종합센터에서 이제 하시는 일들이고요. 저희 프로그램에서 이전에도 좀 알려드린 바 있는데 서울시에서도 이런 귀농귀촌 프로그램을 운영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네. 네네.
나오신 길에 서울시에서 하는 프로그램도 좀 함께 소개를 해주시면 좋겠네요.
네, 서울시에서도 여러 가지 장려정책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네.
대표적으로 몇 가지를 보면요.
네.
귀촌 전원생활 과정이라는 게 있고요.
네.
또 귀농 창업 과정이라는 게 있습니다. 또 하나 더 말씀드리면 티칭팜 귀농 과정이라고 해가지고 매주 토요일 날 이렇게 운영을 하는 게 있고요.
네.
모든 것을 다 이제 무료로 이렇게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특히 이제 서울시 구로구에서 하는 프로그램이 하나 소개를 드릴까 합니다.
네.
현재 이제 접수 중이고요. 어, 실습비가 한 팔만 원 드는데 실제 에, 씨를 뿌려서 이렇게 농사를 지으면서 경험을 쌓도록 하는 그런 프로그램도 있습니다.
네.
좀 더 자세한 것은 서울시 농업기술센터에 에, 문의를 하시면 좀 더 자세히 안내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네. 귀농귀촌에 관한 다양한 정보들을 주고 계신데 최근에 보면 도시농부라는 말을 간혹 합니다. 저희도 이제 도시농부, 도시농업 하시는 분들 프로그램에 모신 적도 있는데요.
아, 그러면 이제 주말 농장, 이게 도시농부인가? 이건 주말 농장을 그냥 취미 삼아 하시는 분들은 아니고 도시농부라고 하면 그러니까 이제 근교에서 실제 농업을 하시는 분들을 얘기를 하는 건가요?
근데 도시농부라는 건 뭐 특별히 법적인 용어는 아니고요.
네. 네.
그냥 통칭해서 그냥 말씀들 하시는 건데, 도시에 살면서 뭐 텃밭을 가꾸거나 또는 아니면 근교에서 농사를 짓거나 이런 경우는 보통 통칭해서 이제 도시농부라고 이렇게 부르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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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법적인 용어가 아니고요. 이제 최근에 이제 그 서울대 공원하고 지역 협동조합이 같이 공동으로 운영하는 도시농부 학교가 하나 있습니다.
예. 네.
이른바 명칭은 귀농귀촌 학교라고 해서 운영을 하는데, 여기서는 이제 이론도 좀 가르쳐 드리고 또 실습도 좀 하도록 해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네.
또 강의를 통해서 선배 체험한 분들한테 통해서 또 정보도 제공받을 수 있고요. 또 성공과 실패에 대한 이런 분석도 좀 해드리고 이런 것을 하고 있습니다.
네.
문의 번호를 하나 알려드릴까요?
예, 알려주시면 좋죠.
예, 공이고요.
예. 네.
사오팔 육칠오삼. 다시 한번 말씀드릴까요?
네.
공이 사오팔 육칠오삼으로 전화를 거시면 좀 더 자세히 안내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네, 좋은 정보를 오늘 많이 주셨습니다. 농림축산식품부에서 운영하는 이제 귀농귀촌종합센터 김덕만 센터장님 계신 데가 있고, 또 서울시에서, 서울시는 주로 농업기술센터 운영하는 프로그램들을 말씀해 주셨는데, 자, 이게 뭐, 어, 끝날, 음, 네.
네. 네, 조금 설명을 드리면요. 제가 일하는 이 귀농귀촌 종합센터는 중앙본부격이라고 할 수 있고요.
네. 네.
서울시 농업기술센터는 이제 각 시도에 있는 농업기술원이라든가 이런 개념이고요.
예. 음.
그 다음에 더 내려가면 이제 기초지자체, 한 이백여 개 기초 시군이 있습니다만은 거기도 이제 농업기술센터가 있습니다.
네. 네. 음. 네.
이런 것을 총 같이 지원해주는 중앙 기관이 저희가 일하는 곳으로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다 통합해서. 그렇군요. 그러면 이게 준비가 좀 필요한 거 아닙니까? 귀농귀촌이 뭐 올해 정리하고 내년부터 간다고 되는 게 아니잖아요.
네. 네.
실제 그러면 관련된 교육을 좀 듣고 싶거나 참여하시려는 분들은 어떻게 하면 됩니까?
네, 뭐 각 시군에, 각 시군의 농업기술센터에 문의를 하셔도 되고요.
네. 네.
또 도단위에, 도단의 농업기술원이라고 있습니다.
네.
여기서도 이제 귀농귀촌에 대한 정보를 제공하고 또 상담도 해드리고 교육도 하고 있습니다.
네.
아무래도 이제 서울에서 또는 경기권에 있는 분들이 인구가 많지 않습니까?
예.
이분들이 이제 농촌에 가셔서 사실 수 있도록 지원하기 위해서 있는 곳이 바로 제가 일하는 곳이고요.
네.
여기서도 일 년 내내 연중 거의 무효다시피 교육 또는 상담을 계속해서 해드리고 있고요. 콜센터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언제든지 인터넷을 통해서 접속을 하시든가 또 아니면 전화번호를 통해서 또는 방문을 해서 안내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네. 네. 굳이 비용을 들이시지 않아도 서울시 농업기술센터나 또 이 귀농귀촌 종합센터 이런 데 가시면 많은 정보들과 교육 프로그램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정보 말고도 실제로 이제 좀 귀농귀촌을 하기 위해서는 어, 재정적인 부담이나 좀 목돈이 필요할 수도 있다고 생각이 되는데, 그런 혹시 정부나 지자체의 금융 지원 제도도 있습니까?
네, 아무래도 이제 귀농 귀촌 하실 예비 귀농 귀촌인들이 관심은 역시 자금 <laughs> 마련이죠.
네. 그렇겠지요. 네.
그래서 자막이 조금 나올 것 같은데요.
네.
제가 조금 좀 읽어드릴까요? 지원 자격은 대, 대출을 받기 위해서 지원 자격은 농어촌으로 어, 전입을 해서 가셔야 됩니다. 주민등록을 옮겨야 되죠.
예. 예.
네, 그리고 이제 농업인 자격을 획득해야 되고요. 예를 들면은 농지원부를 만든다든가, 예, 농업 경영체 등록을 한다든가 몇 가지 자격 조건이 있습니다. 이런 걸 갖춰야 되고요.
네.
또 도시에서 산 게 일 년 전, 일 년 이상 흘러야 되고요. 도시에서 산 그런 게 있어야 되고요.
음, 네.
또 각종 기술센터나 농업교육 프로그램에서 네, 백 시간 정도의 교육을 이수해야 자격을 갖추게 됩니다.
네.
대출 조건은 이제 최저 이 퍼센트에서 농업 창업 지원금은 이 퍼센트, 주택자금은 이 점 칠 퍼센트 정도. 매우 저렴한 편이죠. 일반 대출보다는.
네.
뭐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오 년 거치 십 년 분할 상환 이런 것도 있고요. 접수는 역시 귀농지, 자기가 귀농, 귀촌하려고 하는 지역의 시군 농업기술센터에 가셔서 안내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네. 김 센터장님은 실제 에, 농사도 좀 짓고 계시다고 했고, 또 귀농귀촌하는 분들을 많이 접하실 거 아니에요?
네. 네.
그러면서 이제 성공적인, 성공이라고 표현하기도 좀 그렇습니다만은 잘 정착하기 위해서, 어, 미리 좀 주의, 준비해야 될 게 많죠. 어떤 거를 좀 유념해서 준비를 해야 될까요?
네. 제대로 준비를 안 하고 이제 떠나서 가게 되면은 실패 확률이 많습니다.
네. 그렇겠죠.
예.
예.
지금까지는 이제 백 명이 가셨을 때 두 명 정도가 실패한 것으로 집계는 통계상으로 나타나고는 있긴 합니다.
아, 두 명이 성공이, 아, 실패.
예, 실패해서, 어, 어, 실패하는 사례에 두 명 정도, 백 명 중에 두 명.
그러니까, 네네. 아, 예. 그래도 이제 많이 성공하시는 편이네요.
네, 그렇습니다.
그 정도면. 네.
그래서 이 실패를 줄이기 위해서 사전 교육, 예, 충실히 받고 이렇게 움직이는 게 좋고요.
음. 네.
그러기 위해서는 아무래도 인터넷 시대 아니겠습니까?
예.
인터넷을 통해서 정보를 많이 수집하시고 또 각종 커뮤니티, 동호회가 참 많습니다.
네.
홈페이지에 들어가 보시면 그분들하고 가입을 하셔서 먼저 경험한 노하우를 좀 이렇게 습득을 하시고 같이 현지에, 예, 같이 방문도 하시고 이런 경험을 많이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가셔서 또 아까 말씀드린 귀농인의 집이라든가 귀농 닥터라든가 현지 생활체험 프로그램이라든가 이런 데 뭐 조금의 소정의 고려, 저 소정의 비용을 드리면 됩니다.
네.
아주 매우 저렴합니다. 뭐 한 달에 이만 원 뭐 이렇게 받습니다.
네.
그런데 체험, 어, 체류를 하시면서 경험을 하시는 것도 아주 큰 도움이 될 것 같고요. 거기 가시다 보면 선배 귀농인들이라든가 또 현지에서 농사를 짓는 분들한테 도움을 좀 받으실 수가 있고요. 특히 이제 실패하는 사례 중에 여러 가지가 뭐 있겠습니다만은 그 도시민들이 좀 아무래도 고학력자가 좀 많은 편이죠.
예. 네.
또 임원도 있고 뭐 여러 가지 각 샐러리맨들인데 시골에 이렇게 현지인보다는 조금 더 이제 고학력이고 이러다 보니까 좀 이렇게 좀 뭐 배운 체하거나 이런 경우가 더러 있습니다.
네.
이건 좀 유념을 해야 되고요.
이 화합하기가 어렵군요.
네, 그래서 현지인과의 유대 노력, 그래서 에, 마을 잔치라든가 또는 뭐 경조사라든가 또는 마을 체육대회, 노인 체육대회 이런 데도 적극적으로 다니시면서 봉사도 좀 하시고 또 자기가 잘 어, 먼저 배운 건 또 기능이랄까요?
네. 음. 네.
재능 기부도 하시면서 유대를 잘 하셔야 예, 이렇게 잘 정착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뭐 많은 얘기를 더 듣고 싶은데 시간이 제약이 돼 있어서요. 뭐 필요하시거나 궁금하신 분들은 이 센터들이 많이 있습니다. 가서 실제 교육도 들어보시고 내용을 많이 습득하시면 좋겠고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시각각 토크, 귀농귀촌을 꿈꾸시는 분들을 위해서 관련된 이야기 김덕만 귀농귀촌 종합센터장님 모시고 이야기 나눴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